안녕하세요. 저희는 십 대 연구소 연구원 나무
우리
삼색입니다. 안녕.
십 대 연구소가 뭐 하는 곳인가요?
십 대 당사자가 십 대의 문제를 발견하고 인터뷰와 참여 관찰 등의 과정을 통해 연구 결과를 얻는 프로그램입니다.
한마디로 저희는 청소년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 보고서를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엄청 두껍네요. 다 읽으셨어요?
저요? 저희가 이걸 한번 보면서 아동 청소년에 관한 삶을 저희 경험에서도 좀 비춰보고 십 대 연구소 연구도 좀 얘기하면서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를 보면은 수면 시간이 절반 이상이 수면 부족으로 나타나 있다고 얘기를 하네.
아무래도 학업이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학원이 밤 열 시, 뭐 이르면 열 시, 늦으면 열한 시, 열두 시에 끝나면 학원 숙제 이만큼 있는데 거기다 심지어 수행평가 이만큼 해야 되고 학교 숙제도 이만큼 있고 우리 시험 공부도 하면 잘 시간이 줄어드는 거지.
맞아. 실제로 또 보고서 보니까 학업 때문에 잠을 못 잔다는 비율이 거의 절반 정도라고 십 대 연구소에서도 연구했을 때 밥을 먹는 게 부럽다라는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어. 어, 다른 친구가 밥을 먹고 있으면 그건 그날 공부가 다 끝났다는 뜻으로 보여져서 사실 밥을 먹고 잠을 자는 건 되게 당연한 활동인데 그런 거마저도 좀 사치로 여겨지는 게 되게 씁쓸했던 기억이다. 혹시 주위에 알고 있던 청소년 수련시설이 있니?
나는 청소년 수련시설을 세네 군데 정도 가봤는데 지속적으로 다니고 싶은 곳은 한 군데 정도여서 계속 다니고 있어.
음. 음, 혹시 어디니?
거기는 바로 하자센터야.
아. <laughs> 그리고 실제로 비율을 보니까 청소년들이 청소년 시설을 이용하지 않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 이유가 뭘까?
우리가 이렇게 수련시설, 뭐 청소년 수련관 이런 데 가면 음. 이용객 아니면 거기 봉사시간 받으러 간 사람 정도잖아.
음,
그래서 딱 일하러 온 사람?
음,
아니면 이제 이용객 정도로만 취급을 받으니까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어.
음, 음.
맞아. 나도 지속적으로 다니게 되는 센터 같은 경우에는 교사와 학생의 어떤 위계적인 관계보다는 조금 더 열린 관계를 지향했던 것 같고 프로그램 자체도 우리가 제안하고 바꿀 수 있는 면이 많았던 것 같아.
음. 어떤 청소년 사실 시설이 되게 필요하긴 하잖아. 청소년들이 더 가고 싶고 접근하고 싶은 곳이 되려면 어떤 점이 더 필요할까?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자유롭게 가서 자원이나 공간을 사용하고 또 실패해도 괜찮고 무언가 제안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면 더 가고 싶어질 것 같아.
음.
너희는 너희가 건강하다고 생각해? 보고서에도 보니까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전혀 안 하는 청소년이 절반 이상이더라.
음. 음.
그리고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음. 음.
고등학교 올라가면 거의 이제 약간 애들의 생존을 위해서 잠깐 운동장에 방목하는 수준까지 가잖아.
음. 음, 맞아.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
음, 애초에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시스템은 확실히 아닌 것 같다는. 맞아. 보고서 보면은 또 정말 학업 부담이 청소년의 정신 건강에 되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도 막 나오던데.
맞아. 죽고 싶은 이유로도 학업 부담이랑 성적 등이 제일 많더라.
근데 또 보면은 행복하다는 응답률이 팔십 퍼센트나 되더라고. 관련해서 생각나는 게 십 대 연구소 연구할 때 어, 너 정말 힘들지 않아? 라고 물어봤더니 인터뷰했던 청소년이 어, 나 그렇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야자하는 거 편하고 학원 가는 것도 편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게 정말 정말 괜찮아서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어, 어떤 고, 그런 고통? 입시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 지속되다 보니까 정말 괜찮아야만 하는 거지. 응.
너희는 정치나 아니면 다른 청소년 활동에 참여해본 경험이 있어?
나는 지자체 아동참여위원 하고 있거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모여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회의를 해. 뭐 우리만의 공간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막 건의가 나오면 정말 그게 조금씩 바뀐다?
음. 우와, 진짜?
응, 맞아.
되게 좀 뿌듯하겠다, 기분이.
그래서 우리 동네에는 청소년 휴게 공간이 생겼어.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이 잘 몰라.
너는 뭐 있어?
어, 나는 시민단체 활동을 함께 하고 있는데, 이전까지는 청소년이 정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걸 몰랐거든.
음. 음. 음.
시민단체 활동을 같이 하면서 더 많은 가능성도 발견하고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하고 있어.
음.
근데 활동을 하기까지 좀 장벽들이 많다는 생각을 해.
음. 음. 어떤 장벽이 있을까? 음.
아무래도 입시와 관련해서 생각하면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도 하고, 그리고 청소년을 미성숙하게 보는 시각이나 아니면 자원의 부족?
음. 음. 나도 되게 공감하는 문제 같아. 시간의 부족? 왜냐면 사실 청소년들은 거의 학교에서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고 또 어떤 학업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딘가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을, 있기가 힘들잖아.
맞아. 십 대 연구소 연구 결과에서도 학교만으로도 벅찬데 어떻게 사회 문제까지 관심을 가지냐는 결과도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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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의 삶이 더 나, 나아지려면 뭐가 필요할까?
우리 되게 시험 한번 망하거나 그러면 되게 실패했다는 생각을 주잖아.
음. 음. 음, 맞아.
다시 언제든 뒤바꾸고 하고 싶은 걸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
음.
나는 시간이랑 돈?
응. 응. 돈. 아, 돈 어렵지.
<laughs> 왜냐면 사실 청소년이 하고 싶은 일, 해볼 수 있는 자원이 되게 부족하거든.
음.
공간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돈도 그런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공간? 청소년이 잘 머무를 수 있는 그런 공간? 포용적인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어떤 새로운 삶을 좀 상상하고 그걸 좀 펼칠 수 있는 공간? 음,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뭐 앞으로 이거를 또 <laughs> 읽게, 읽게 된 청소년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읽어봤더니 그래도 꽤 괜찮았잖아. 또 나눠보고 얘기 나눠보니까 어, 청소년의 권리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된 것 같고, 그래서 이걸 읽으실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과 대화 나누면서 어떤 의미 있는 뭔가를 좀 얻어갔으면 좋겠다. 청소년의 권리에 대해 혹은 청소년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든다.
맞아. 다 함께 고민하고 싶다.
음. 그러면 우리 인사할까? 응, 좋아.
좋아. 좋아.
안녕.
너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이 뭔지 알아?
몰라?
야, 너 그것도 모르고 이거 찍은 거야?
자세한 정보는 여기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